이번엔 다시 지역 코로나십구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남궁호 세종시 보건복지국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국장님.
음, 안녕하세요.
예. 지금 이제 등교 개학이 시작된 지 한 달가량이 됐는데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왜 학교에서 이렇게 확진자들이 지금 이어졌을까요?
네, 일 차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수도권은 일 점 이 단계, 비수도권은 일 점 오 단계로 지금 완화된 상황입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민들이 어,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좀 긴장감이 완화된 상태이기도 하고요.
예.
최근에 이제 한 달 정도 학교가 개학이 되면서 어, 특히 학교는 대면 수업을 중심으로 비말이 많이 전도되는 상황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십구가 비말에 의해서 전파된다는 것은 아주 잘 아는 사실인데, 특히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비말에 의한 전파가 가장 취약한 곳이라고 판단이 되는 곳입니다.
지금 조사되기로는 일단 그 첫 번째 교사가 교사를 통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전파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그 교사는 그 당시에 증상이 없었나요? 수업을 했을 때?
네, 아, 이분께서는 다행히도 일반적인 수업은 아니셨고요. 방과후 수업을 진행했던 선생님이고, 어, 방과후 수업을 주말에 하셨습니다.
예. 네.
주말에 한 열네 명 정도 학생을 대상으로 체육 수업을 진행했던 사실이 있고요.
예.
이분이 수업을 하실 때까지는 증상이 없다가 그 다음 날 증상을 느끼시고 월요일 날 검사를 받은 다음에 확진이 되었습니다.
아. 음.
따라서 아이들한테 전파될 가능성은 굉장히 제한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이 사실 또 확진자들, 확, 확진자 중 상당수가 아이들이기 때문에 좀 건강이 염려되는데 혹시 중증 증세를 나타내는 학생들도 있습니까?
아직까지 저희한테 보고된 바에 의하면 중증 이상의 반응을 보인 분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접촉자 검사도 좀 여쭙게요. 현재 음. 지금 검사가 어디까지 진행됐을까요?
네, 일 차적으로 이 학교에서 방과후 수업을 진행하던 선생님이 나왔기 때문에 그분을 중심으로 어, 지난 삼십 일, 어제죠.
예.
어젯밤에 밀접 접촉자 대상으로 한 교사분들과 선생님을 대상으로 아흔세 분이 검사를 마쳤습니다.
예.
그 결과 지난 밤에 다수의 대규모 집단 감염이 나타났고요.
예.
오늘은 이 선생님들이 직접 수업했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해당 학교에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학교가 천 명이 넘는 대규모 학교다 보니까 가장 밀접 접촉자가 많은 사 학년과 오 학년 그리고 교사를 중심으로 오늘 한 사백사십여 명 진행하고 있고요.
예. 음.
나머지 한 육백여 명의 선생님, 아, 학생들에 대해서는 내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 조사 결과가 차, 차례차례 나올 테니까 확진자가 늘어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네요.
어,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네 개 학교 모두 전수조사에 들어간 건가요?
아, 일단은 대규모 감염이 나타난 이 초등학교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고요.
음, 예.
그 밖의 학교들은 아직 그 대규모 전파가 어, 나타났다는 그런 결과가 아직 없습니다.
음,
그래서 해당 학생이 수업하고 있는 해당 학급, 그다음에 해당 수업을 했던 선생님들, 이런 것을 대상으로 해서 오늘 전수조사를 하고 있고요.
예.
그 결과가 아마 오늘 중이면 나타날 음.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뿐만 아니라 학원도 다녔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다른 학교로 전파됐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데 다른 학교는 조사가 아직 계획이 없는 겁니까?
예, 다행히도 세종시에서 교육청과 협력해서 교육청에서 어, 이 해당 학교에 대해서 자가격리, 세종시에서는 자가격리 명령을 내렸고요. 교육청에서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상황이기 때문에 학원을 출입하면서 전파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아주 낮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지금 언급하셨는데 현재 세 개 초등학교와 한 개 고등학교가 이제 등교 수업이 중단됐고 원격 수업으로 전환이 됐는데 이 등교 중지가 다른 학교로 그럼 추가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네요.
네. 아, 섣불리 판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물론 이제 교육청과 협의와 여러 가지 절차를 겪어야 하겠지만요.
예.
오늘 밤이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까지도 평상시에 저희 시에서 한 삼백여 건 정도 검사를 하는데 음.
음,
오늘은 현재 기준으로도 한 천오백 건 이상이 지금 검사를 대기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검사량이 많은 만큼 어, 검사 결과에 대해서 확신하기는 좀 약간 이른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건 결국 이제 확진자들을 빨리 찾아내서 격리하는 건데 증상이 있다면 혹은 의심된다면 어디에서 어떻게 검사를 받아야 될까요?
네. 네, 일 차적으로는 어, 방역이 최우선입니다. 그래서 이동을 최소화하시고요.
예.
이동을 최소화하시면서 감기 증상이 있거나 음. 아니면 열이 발생하거나 하신다면 우리 시에서는 조치원에 있는 보건소와 함께 선별진료소를 어진동에 마련하고 있습니다.
어진동에, 예.
어, 지금 학교 대규모 집단 감염이 나타난 인근에 어, 진료소를 설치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검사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조치원과 어진동에 있는 진료소를 찾아서 빨리 조사를 받, 아, 검사를 받으시라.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